평소에 컴퓨터를 잘 못했는데 팔레트 수업을 하고 나서 컴퓨터를 좀 더 잘하게 된 것 같아요.
코딩에 관심이 없었는데 코딩을 하면서 저의 창의력이 발달되었어요. 내가 만든 코드로 화면에 창작물이 나와서 뿌듯해요. 한 번 더 해보고 싶어요.
포기를 잘 안 하게 된 것 같아요. 아무리 힘들어도 저희가 코딩을 하는 시간에 다 채우고 끝내야 되니까 어떻게든 된다라는 마인드?
노력한 만큼 소품이 더 잘 만들어진 것 같아 뿌듯했습니다.
처음 보는 것을 마주할 때 그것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코딩이 어렵고 뭐 힘들고 막 다 외우고 그런 건 줄만 알았는데 막상 참여하고 활동을 해보니 약간 재밌었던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담임 선생님보다 멘토 선생님들이 좀 더 저희의 흥미에 대해 잘 알 수 있게 도와주신 것 같아요.
다른 센터들이 전시한 걸 보면서 게임을 해봤는데 되게 친구들이랑 만든 게임을 하고 싶기도 하고 또 재밌어 보여서 게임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학교에서는 도형들을 가지고 코딩하는 것을 배운 적이 없는데 여기 처음 와서 배워보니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코딩으로 처음 이런 걸 만들어보고 옮기고 하다 보니까 코딩에 대해 관심이 더 생기고 코딩이 재밌다고 느껴졌어요.
저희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블록스 기반의 게임 창작물을 만들거나 혹은 그런 게임을 촬영한 영상 같은 제작물을 제작했기 때문에 그러한 기술적인 부분에서 아이들이 만들고 싶은 스토리들을 다 합쳐서 모든 친구들이 다 좋아할 수 있는 스토리의 창작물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만든 영상의 제목은 좀비시티이고, 좀비시티의 내용을 간단하게 말하면 결혼하고 있던 부부가 갑자기 좀비가 쫓아와 신랑은 물리고 신부는 도망가 살아나는 그런 영상입니다.
처음에 그거를 하라고 쌤들이 말씀하실 때는 하기 싫다, 귀찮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계속 만들다 보고 편집을 하니까 이제 재밌어지고 다음에 또 다른 아이디어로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코딩할 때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했다가 20주 동안 계속 코딩 배우고 영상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코딩 실력도 늘고 아이디어도 많이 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코딩을 생각하는 게 어렵다기보다는 재미있다는 생각으로 바뀌게 되었고, 아이디어를 낸 거에 대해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다, 이걸 이렇게 하면 어떨까 하고 선생님들도 같이 의견을 내주셔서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영상 만들기를 했는데 다음번에도 코딩을 하게 된다면 게임을 만드는 걸 해보고 싶어요. 로블록스라는 게임에서 맵을 만드는 게 있었는데 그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생각보다 다들 엄청 잘 만드시고 결과물도 퀄리티도 좋고 막 그래서 대단했어요.
다음에도 코딩으로 그림 같은 걸 만들어서 게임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팔레트를 하면서 코딩에 대해 더 잘 알게 되니까 코딩을 하고 싶은 마음도 생겼어요. 스마일 게이트를 또 하게 된다면은 할 건데 여기서 <laughs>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게임 만드는 거를 더 하고 싶어요.
아이들이 자신들이 얼마나 가치 있는 친구들인지 깨닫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서 좋은 사람으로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문화라는 것으로 서로 공유를 하려면 어떤 공간이라든지 아이들의 성취감이라든지 이런 거를 함께 나누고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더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좋겠다.
친구들이랑 이렇게 같이 와서 발표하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뿌듯했어요.
재밌어요.
친구들아, 나랑 같이 코딩 배우고 같이 아이디어 내주고 고마워.
얘들아, 보고 싶을 거야.